깨끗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기업 주식회사 쓰리엔텍이 신기술로 개발한 연료 공급 자동 조절 장치 매직캡슐이 해외에서도 그 성능이 인증돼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신기술로 개발한 연료 공급 압력 자동 조절 장치 매직캡슐은 석유 자원을 사용하고 있는 자동차를 비롯한 선박 등 모든 내연기관 엔진의 연료 절감은 물론 환경오염물질을 근본적으로 발생시키지 않는 것으로 4개의 발명 특허를 취득한 매직캡슐. 동제품의 개발자인 주식회사 쓰리엔텍의 최인섭 회장을 비롯해 기술진 5명은 지난 19일 중국 산동성 동영시에 위치한 동영유전에서 사용되는 유전 엔진에 매직캡슐을 설치하여 적용시험을 했습니다. 이번 시험에 사용된 엔진은 1350마력의 엔진이며 폭우와 폭염으로 이어진 악천후 속에서 4일간 이어진 시험으로 약 20%의 연료 절감과 매연을 근본적으로 발생시키지 않는 지대한 효과를 중국의 관계자로부터 확인했습니다. 세계적으로 환경오염에 대한 심각성이 날로 증가되는 지금 주식회사 쓰리엔텍의 발명품인 연료 공급압력 자동 조절 장치 매직캡슐은 해외에서도 우리나라의 신기술을 입증한 훌륭한 쾌거를 이뤘다 하겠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